선수.
네, 최근에 분위기가 나쁘질 않은데 문제는 프로토스전. 워낙 그 테란들이 프로토스 상대로 공격적인 플레이를 했을 때 허무하게 막혀버리고 경기를 그르치는 경우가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네.
예, 그게 이정훈 선수도 마찬가지일 텐데 이 맵의 특성을 좀 살려서 이정훈 선수가 플레이를 한다면 최근에 분위기가 좋은 홍덕을 상대로도 충분히 프라임에게 좋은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뭔가 각오를 다지고 있는 이정훈 선수의 건너편에는 얼마 전에 이제 개인 경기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또 화제가 됐던 홍덕 선수의 모습입니다.
네, 승리는 없지만 컨디션표가 저런 식으로 갈 수 있었던 것은 다른 또 개인 리그에서의 또 성적이 있었기 때문에 홍덕 선수의 기세가 나쁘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결과이고요.
예. 네.
네, 지금 분위기가 이렇게 좋았을 때 홍덕 선수가 딱 출전해서 2대0 만들어주는 그 역할만 제대로 해준다면 그 허리 역할, 베테랑들 사이에서 홍덕 선수가 할 수 있는 그런 가장 좋은 역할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두 번째 경기 정말 중요한 세트입니다.
그렇죠. 네. 뭔가 이제 프로리그와 개인 리그가 동반해서 잘 될 때 이 게이머 입장에서 굉장히 신이 나거든요. 자, 경기 준비 끝났다고 하네요. 두 번째 경기가 되겠습니다. 해비테이션 스테이션에서 이정훈 선수와 홍덕 선수의 경기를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LTA는 SK텔레콤.
자, 일단은 이정훈 선수는 띄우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예, 이전을 하지 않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아마 그 생각 분명히 이정훈이라면 한번 또 그 사령부를 옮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머릿속에 있을 것 같아요.
네.
분명히 홍덕 선수는.
이정훈 그리고 정우용 이 두 선수가 가장 많이 또 강남 테란을 보여주는 선수들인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출발합니다.
네. 그렇죠. 네. 원조가 누구냐를 따져도 될 만큼 이정훈 선수는 거기에 물러서지 않는 또 선수가 되겠고요.
네, 반대로 홍덕 선수는 상대적으로 좀 신인인데 최근에 또 코드 S에 입성을 하기도 했고요.
네.
그 경기 내에서 이제 김기현 선수를 두 번 이기면서 진출했단 말이에요.
예.
예, 뭔가 신인이라고 한다면 잘 정돈되지 않은 뭐 우왕좌왕하고 약간 긴장하는 그런 느낌을 떠올릴 수가 있는데 이 홍덕 선수의 경기를 보고 있자면 약간 전략의 카드 수도 굉장히 많고 신인이 뭔가 전략을 많이 쓴다는 것은 그만큼 자신이 있고 그걸 다 성공을 한단 말이에요.
네. 자, 오늘 평상시 일요일과 다름없이 많은 분들이 찾아오신 점 대단히 감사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오늘 또 굉장히 경건하게 여러분들께서도 조용히 관람해 주시고 있는 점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다시 뭐 좋은 소식이 하루속히 좀 들렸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게 됩니다.
네.
원래 이 매치가 성사가 됐을 때 상당히 재밌는, 네, 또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사건들이 있어서
아, 그렇죠. 네.
네.
S급 매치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뭐 내용을 말씀드려도 되죠. 홍덕 선수 같은 경우가 이제 세레머니성으로 S자를 그렸는데 결국 그 경기는 패배를 했었고, 이정훈 선수도 역시 맵에다가 S자를 그리는 그런 세레머니를 했었었죠.
네. 그렇죠.
네, 원래 이 서플라이, 이
뭐 그래서
예.
보급고 등으로 원래 S를 그리기는 글씨를 잘 쓰기가 스타1 때부터 쉽지가 않았어요.
네.
근데 이정훈 선수는 의도가 확실히 다분했죠.
네.
예, 홍덕 선수의 경기를 보고 나서 본인도 영감을 받아서 이제 사용을 했는데 어떻게 또 공교롭게도 이렇게 또 두 선수가 만나게 되는 매치가 성사가 됐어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요. 네.
그렇죠. S급 매치라고도 불릴 수 있겠고 거의 S로이라고 불려도 될 것 같은데 양 선수가 이기는 선수는 여유만 된다면 충분히 맵의 한 중앙에 네, 다시 한번 S를 그릴 수도 있겠는데 개인적으로는 좀 이제 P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 뭐 그런, 예.
그렇죠?
저는
그렇죠.
네.
그렇죠. 프로리그니까.
네.
뭐 아니면 저는 뭐 기적이라고 할 수 있는 미라클 이런 거.
네네네네.
예. 그래서 오늘 또 더군다나 이제 IM의 팀명이 인크레더블 미라클이잖아요. 믿을 수 없는 기적.
네.
네.
그런 일들이 좀 벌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고요. 자, 어쨌든 조용한 가운데 두 선수 모두 다 경기를 펼쳐 나아가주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사신 더블 이후에 반응로 달고 멀티. 가장 기본적인 빌드를 사용해주는 이정훈 선수고요. 이정훈 선수의 어떤 일반적인 경기 양상을 최근 들어서는 많이 상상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뭔가 이 선수가 해주길 바라고
네.
예.
뭔가 색다른 거 보여줬으면 하는 이런 바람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자, 이정훈 선수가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홍덕 선수는 핵광추라고 불리우는 예, 그런 빌드를 쓰고 있는데 연결체가 없고 추적자 광전사를 사신으로 확인한다면 바로 벙커를 지어야 됩니다. 예, 그렇지 않으면 바로 달려왔을 때 해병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으면서 사령부 짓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역시 그렇게 멀지도 않고, 그리고 또 워낙 이정훈 선수가 상당히 특이한 이런 경기 양상들을 많이 보여주니까
어,
그렇죠.
그렇죠.
일단 이런 식으로 한번 확인하고 찌르기도 하면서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두는 거죠.
네. 아, 근데 그러니까 이정훈 선수가 원래 좀 벙커를 안 짓잖아요. 성향 자체가.
예, 그렇죠, 그렇죠.
그걸 노리고 홍덕 선수가 플레이를 하는 것 같은데 예, 이렇게 되면 난입했을 때 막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예.
네.
자, 아무리 뭐 해병왕이라 할지라도 일단은 벙커가
앞마당.
네.
좀 필요해 보인다라는 지적이었는데 일단 앞마당에 짓던 건설 로봇은 건설을 중단한 상태입니다.
네.
그래도 다행인 건 추적자 한 기 이후에 추가적인 유닛이 안 온다는 것.
예.
예, 멀티 이후에 바로 우주 관문을 가져갔잖아요. 만약 추적자가 두 기, 세 기 연달아 왔으면 저 사령부를 지키는 것 또한 어려웠을 겁니다.
네.
네. 병영을 빨리 올리고 벙커를 건설하게 되면 병영이 좀 늦어지니까 그런 것들을 최대한
자, 예, 일단은 모사네요.
네.
예.
네, 수비만 깔끔하게 된다면 병영 세 개가 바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정훈 선수가 원하는 뭐 여러 가지 빌드들을 완성시킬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사령.
그래서 건설을 안 한 건데, 이 피해가.
아, 이거 사령부 취소하면
어?
사령부 일단 취소는 하지 않고 있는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왔고 일단 건설 로봇 붙기 시작했습니다.
예.
그리고 뒤를 쫓기 시작하고 있는 건설 로봇과 그리고 해병들 쫓아냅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체감상 예언자가 날아오는 속도가 너무나 빨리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네.
네.
그런 것들 좀 생각을 해봤을 때 이정훈 선수가 미사일 포탑을 짓는 것도 싫어하잖아요. 예언자에 휘둘릴 만한 그런 여지도 다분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예언자는 절반 정도 이상의 공정을 보여주고 있고요. 벙커 그래도 건설을 해주기 시작하고 있는 것 같네요.
네.
앞마당 쪽에서.
네, 벙커.
네.
왜냐면 양방으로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아예 신경을 분산시킬 수가 있어서 일단 입구 쪽은 벙커, 그리고 본진 위를 수비를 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어떤 콤보로 어느 루트로 들어올 것인지는 아마 대충 예측이 가능할 거라는 생각이 들고 그쪽으로 이제 날아오기 시작하고 있는 예언자입니다.
네.
자, 그리고 전투자극제는 절반 정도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상태가 되겠고요. 자, 일단은 뒤에서 네.
해병이 뭉쳐 있어야 돼요. 너무 6기가 따로따로 있으면 6기라고 할지라도 예언자가 싸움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자, 일단은 사이사이 파고들어 있고 뭘 이에 나서고 있습니다만 무빙 따지고
네.
어허,
있는
오!
어오오.
이건 약간 실수였죠, 홍덕 선수.
네.
체력이 좀 빠진 상태의 예언자.
오, 여긴 딱 불곰 2기만 들어가주면서 수비는 성공했습니다.
네. 네, 일단은 막아서는데 막아내는데 성공하고 있는 이정훈 선수입니다.
네. 순간 어택을 찍게 되면 저렇게 무빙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위험한 타이밍이 나올 뻔했고요.
예.
네, 아, 정말 홍덕 선수의 전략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 코드 A 경기를 봤을 때도 거의 5, 6경기가 전부 다 전략이 달랐거든요.
예.
근데 이번 경기도 그 5경기와는 또 다른 전략을 쓰고 있어요.
네.
예, 그만큼 연습량이 정말 많은 선수라는 것도 느낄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자, 시간차로 돌아왔습니다.
또 컨트롤.
죽지 않고 있는 예언자.
네.
컨트롤 상당히 좋네요.
예. 아, 예, 예.
거기에 거사조까지 가주면서 이정훈 선수가 워낙 또 공격적인 선수이기 때문에 의료선 2기가 갖춰지자마자 프로토스의 본진안을 급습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예.
선수의 성향을 잘 알고 거기에 맞춰진 빌드를 짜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일찌감치 서두르고 있고 중간쯤에 머물러 있는 자, 해병.
잡아야죠.
허허.
아, 굉장히 예, 잘 운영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살려주고 있어요.
잠깐이지만 시간도 벌었고요. 일단 역장 쓰면서 또 광자가 충전 벌면서 광자가 충전으로 시간 벌면서
네.
네.
네, 거신 모아야 되겠고요.
네.
불곰도 함께 곁들여지기 시작합니다.
방금 전에 이정훈 선수가 평소에 잘 사용하지 않던 스캔을 썼다는 것은 상황 봐서 한번 들어가 보겠다라는 생각도 있었는데 파수기가 3개가 있기 때문에 들어가는 건 쉽지 않고요.
네.
네.
네, 그랬더니 불사조가 일단 와서
와, 계속 괴롭혀주네요.
네.
네, 나갔던 병력이 집중을 하지 못하게끔 계속 괴롭혀주는 그런 홍덕 선수의 모습 상당히 좋습니다.
예.
게임 시작한 지 10분이 다 돼가는데 테란이 아직 우주공항이 완성도 안 됐습니다. 네, 그만큼 타이밍이 늦다는 걸 뜻하고요.
네.
불사조로 다시 한번 가서 우주공항을 짓는 건설 로봇을 들어준다면 타이밍을 조금 더 벌 수 있는 겁니다. 거신이 늦긴 하지만 상대적으로 의료선도 늦으니까 홍덕 선수가 좀 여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자, 여전히 예언자는 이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차원 분광기 생산 그리고 예.
오, 거신이 아니라
네.
야, 이게 아예 나오지 못하게끔 네, 계속 가까운 공중간의 동선을 이용해서 네, 상대방을 엄청나게 괴롭혀주겠다는
네. 네, 크로스예요.
엇갈.
생각이네요.
예.
예. 딱
이거는 뭐 역장으로 일단 대충 시간 벌고.
예, 김기현 선수랑 했을 때도 이런 식으로 두 번인가 승리를 따냈거든요.
예.
상대방의 테란의 병력이 갖춰지면 나가잖아요. 그 틈을 노려서 추가 소환까지 해주게 되면
네.
와,
병력이 안 나옵니다, 테란은.
자, 예.
경기는 네, 홍덕 선수가 정말 준비를 기가 막히게 하고 나왔네요.
예, 이정훈은 빠지잖아요.
네.
의료선 커트, 의료선 커트.
자, 뒤를 쫓고 있는 불사조, 그리고 또 황급히 돌아오고 있는 해병이긴 합니다만은, 어허.
이거 포탑 한 기에 맞아도 그냥 잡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죠.
네.
게시가 걸려있기 때문에 위치 파악은 다 끝났고요.
네.
테란의 심리를 정말 잘 파고 나왔어요. 이정훈 선수의 경기를 되게 많이 보고 연구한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예, 원래 이렇게 초반부터 좀 치고받고를 원하는 건 이정훈 선수의 스타일인데
네.
네, 벌써 반을 넘었던 그런 병력들이 다시
다 돌아왔어요.
그렇죠.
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지금 돌아오는 이런 상황이 됐고요.
네.
다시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빤히 보이고 있거든요.
오, 불사조. 예.
네.
네.
그만큼 파수기 3기의 에너지가 쌓이고 있고 이정훈 선수가 정면으로 들어가는 게 쉽지 않다는 걸 뜻합니다.
네.
네.
공중으로 날아가자니 불사조가 있고요.
근데 이런 플레이가 원래 제대로 원활히 이루어지지가 않으면 그냥 테란의 병력 한방 러시에 그냥 무너지는 경우도 많은데
네, 그렇습니다.
네.
예언자 이후에 불사조 괴롭히고 또 분광기가 들어가서 괴롭히고 이렇게 세 번, 네 번을 괴롭히니까
와, 설마 또 의료선을 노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병력 또 뺐잖아요.
네, 아.
불사조 5기 보고 다시 한번 차원 분광기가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이정훈 선수가 진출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몇 번씩 들락날락하는 겁니까?
병력은 많은데 와,
또 의료선? 네.
또!
또 와.
와, 진짜 나가지 말라네요. 아직 아예 그냥.
네.
자, 그래서 이정훈은 갑니다.
와, 지뢰까지 들어주고요.
그래서 그냥 가는 선택을 하는 것 같은데요.
네.
네, 홧김에 가는 거예요.
네. 그렇죠. 더 이상은 안 되기 때문에 한번 러시 타이밍 만들어 보는데
네네.
네.
불사조가 자리를 비웠을 때 다 태워서 본진 난입을 한다든지 어차피 정면은 못 들어가요.
네.
파수기가 많으니까.
예.
네.
그래서 이 뒤로 일어난 일을 감당하기가 쉽지.
여기는 역장으로
불멸자가.
네.
막히고 본진 위로 올리던가 해야 됩니다.
예. 자, 그런데 불사조 근처에 머물러 있는 것.
네.
아, 근데 불사조 왔어요.
예, 그러니까요.
네, 빠르잖아요, 불사조는.
이거 애매해졌죠?
네, 타이밍이 이제는 폭풍이 곧 있으면 추가되는 타이밍이고 방 2업이 끝납니다.
네.
불멸자 4기에 폭풍까지 갖춰진 프로토스는
네.
와.
네, 지금의 이정훈이 감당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아우. 자, 그래서 고위기사를 좀 노려봤습니다만은 일단 역장으로 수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 굳이 싸울 필요가 없는 거죠. 프로토스는 좀 있으면 폭풍이 완성이 되니까 더 효율적으로 경기를 할 수가 있잖아요.
네.
최대한 시간 벌었다가 이런 식으로 나중에 폭풍 완성되면 싸우면 그만이고요.
예. 네, 자, 뭐가 들어가고 있는 불사조. 야.
얼마나 가난하냐면요. 지금 14분 됐죠?
예.
14분이 됐으면 트리플이 돌아가든지 병영 5개가 완성이 돼 있어야 돼요. 둘 다 돼 있다거나.
아이고.
아니, 지금 병력 죽은 숫자만 따져봐도
네.
와, 폭풍 완성됐어요.
뭐 거의 안 잃고 있는 상황에 손실 유닛이 지금.
와.
이거 진짜 까다롭고 그리고 되게 짜증나요.
예.
테란이 이렇게 당하면은.
이거 결단을
이제 폭풍 됐습니다. 먼저 내려가죠, 홍덕이.
자, 폭풍!
내리는 것 같은데 폭풍이 또.
폭풍이 지금 5방입니다. 5방.
와, 역장도 좋았고요.
네,
예.
자, 폭풍!
셋.
자, 뒤로 물러섰다 컨트롤 해주고 있는 이정훈 선수긴 합니다만 뒤로 쫓기고
아, 거기에 업그레이드까지 밀립니다.
와.
네, 불멸자도
빠져나갑니다.
자, 또
5기.
의료선까지 앞뒤로.
갈 데가 없네요. 갈 데가 없어요.
예.
네, 불멸자의 집정관의 폭풍에 지금 와, 프로토스는 다 갖춰졌습니다.
자, 계속 연이은 실점이죠.
네. 근데 정말 잘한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이정훈 선수는.
홍덕 선수의 경기를 보면 데뷔한 지
홍덕 선수가 아, 연타가 좋잖아요.
그렇죠. 데뷔한 지 2년이 안 됐어요, 이 선수가.
짜임새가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땅거미지를 들어 올려주고,
네.
네, 연결체 올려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요.
그렇죠. 돈이 많이 남으니까 연결체 또 차원분광기 사러 가고요. 연결체를 피면서 압박을 가도 이정훈 선수가 막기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예. 어떻게 보면 지금 홍덕 선수 움직임은 무겁다라기보다 굉장히 가볍고 날래고 빠르다라는
가벼워요. 네.
근데 병력을 더 찍었어요.
생각이 좀 듭니다.
연결체 올리지 않고 병력을 더 찍어서 한 번 더 압박을 가겠다는 생각인 것 같네요.
어차피 상대방도 트리플이 없으니까 내가 굳이 트리플을 먹을 필요가 없다. 병력의 상황, 업그레이드의 모든 상황들이 내가 앞서고 있으니까 한 번쯤 들어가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 관측선도 있고요.
자, 예. 아, 그러면서 9시를 안 가져가느냐, 9시 가져가는 거 잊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이제 연결체 올렸기 때문에 너무 크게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그렇죠. 아주 쉽죠. 홍덕 선수의 과제는 상대방의 트리플을 주지 않는 것.
그렇죠.
네, 굳이 무리하게 들어갈 필요 없습니다. 게시도 썼고요.
네.
여기 머무르기만 하면 되는 거고, 자, 일단은 다시 한번
오, 관측선은 와, 지뢰만 다 들었어요.
와, 지뢰 다 들었어요.
네.
지뢰만.
폭풍 떨어지죠, 이제 폭풍.
네, 와, 안 들어가도 되는데.
불멸자까지 있어요. 이거는
위풍당당입니다, 불멸자.
네.
병력
고급 유닛들은 다 살아남았죠.
숫자가 쫙쫙 줄고 있는 이정훈 선수입니다. 일꾼까지 동원이 돼야 되는 이정훈 선수.
네, 폭풍이 없으니까 그나마 이 정도로 싸워주는 건데
네.
네, 더 와요.
그마저도 집정관과 불멸자 때문에 안 되네요.
이게 맞바꾸기만 해도 지금 9시 때문에
그리고 병력이 더 와요.
네.
그렇죠.
홍덕 선수가 유리한데, 자, 이거는 앞마당을 들게 만들어 보이는 홍덕 선수입니다.
깨집니다. 와, 아, 폭풍.
아, 폭풍.
리페어 안 하면 깨져요. 리페어 안 하면 깨져요. 리페어 안 하면 깨집니다.
네.
리페어 안 하면.
깨졌죠. 불사조가 깼어요.
불사조가 마무리.
네.
이미 피해가 너무 크고 막기도 힘들겠네요.
아.
전투병력이 28을 보유하고 있는 이정훈 선수입니다만 광전사가 막,
네.
자, 뭔가 또 여기다 박았죠.
예, 뭘
뭘 또 지으려는 걸 수도 있겠고요.
건설하나요?
수정탑.
네, 근데 너무 잘하네요.
아, 예.
홍덕 선수. 테란전만큼은 아.
아, 이정훈 선수가 껌을 씹는 속도가 좀 빨라지고 있다가 다시 이제 느려졌습니다.
네,
네.
아, 이거는
정확한 테마가 있었고
네.
네.
정확한 그 연타, 정확한 연계 이런 것들이 정말 완벽했습니다.
예.
상대방 대비해서 이정훈 선수가 뭔가 하려고 했을 때 상대방의 다리를 한풀 꺾이게 만드는 이런 그 경기를 너무나 기가 막히게 준비를 잘 해왔습니다.
자, 예, 일꾼 7, 일꾼 6, 일꾼 5, 4, 3, 2, 0.
아, 일꾼이 없네요.
일꾼이 0이 됐습니다. 아, 하지만 아쉬움에 나가질 못하고 있는 이 사령부를 띄워서 어디다가 내려놓는 건가요? 전투병력도 16,
GG.
GG.
GG 경기를 패하고 마는. 그리고 자, 이제 프로리그에서도 자신의 어떤 글쎄 저는 지금 이 정도 경기 내용이라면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의 머리에 각인 나 홍덕이 프로리그에서 어떤 실력을 보여줄 수 있는지를 보여준 것 같아요.
네.
확실하게.
지난번에 처음에 프로리그 데뷔전 했을 때랑 지금 경기력은 완전히 다른, 마치 막 다른 사람이 경기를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의 홍덕 선수거든요.
네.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원래 본인의 실력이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 그게 아마 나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은 진짜 거의 100% 발휘가 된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완벽했습니다.
그렇죠. 뭐 그렇게 이정훈이라는 상대가 다루기가 뭐 쉬운 상대도 아니고 굉장히 까다로운 스타일리시한 상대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테마를 가지고 어떤 굉장히 짜임새를 가지고 이정훈 선수를 원래 자신의 색깔을 드러내지 못하게 버렸습니다.
네. 잘 분석을 해왔습니다.
예.
경기 시작부터 끝까지 홍덕 선수는 이정훈의 맞춤 빌드, 맞춤 움직임, 맞춤 전술을 다 준비해온 것 같아요. 초반에 벙커를 안 지으니까 핵광추 찌르기를 한번 가지고 상대방이 또 이제 포탑 짓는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예언자 한번 찌른 다음에 나올 때 다시 한번 차원 분광기 들어가는 그런 움직임, 그리고 파수기도 3개까지 뽑았고요.
예, 뭘, 예. 예. 그렇죠. 네.
정말 한치의 오차도 없는 그런 완벽한 경기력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홍덕.
그 완벽한 한치의 오차가 없는 그 톱니바퀴가 맞물려 돌아갈 때마다 계속해서 데미지를 입었던 이정훈 선수는 결국에는 홍덕 선수에게 경기를 내주고 말았고 스코어는 2대 0이 됐고 저는.
네.